그 입에 개풀 달고 뭐하노니? 입에 풀 달고 뭐해? 응, 잘 먹네요. 음. 이게 지금 개풀 뜯는 소리입니다. 지금 듣고 계시는 소리는 어, 개가 풀을 뜯는 소리입니다. 개풀 뜯는 소리. 예. 개풀 뜯는 소리. 사람도 오이를 먹으면 입안이 개운해지죠. 그 입에 개풀 달고 뭐하노니? 입에 풀 달고 뭐해? 달구 귀걸이 했어? 어? 그 풀 좀 뜯을래? 어. 달구 <laughs> 데코레이션이야? 뭐야 그거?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. <laughs> 달구 음, 애기 몰락한다. 어, 애기 몰락해요. 어, 왜냐면 저거 이따 애기 몰라고 입에 걸어놨네. 깜찍한 놈. 음, 달구가 좀 깜찍하네. 어, 애기 물라고 입에 저래 걸어놨어요. 어. <laughs> 이 소리는 대구시 수성구에 사는 조달구 선생님이 어, 개풀 뜯는 소리입니다. 아따 그놈아 씩씩하게 뜯네. 어. 자, 달구야 마무리. 예.